시편 칠십일 편 십오 절에 이 시편 저자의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말했어요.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. 여러분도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죠? 연구하는 학자들이 할머니라고 이름을 지은 한 범고래가 있었는데요. 그 범고래는 손주 고래의 삶에서 자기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어린 고래의 어미가 최근에 죽었는데 고아가 된 고래는 아직 어려서 보호나 지원이 없이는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. 나이가 여든이 넘었는데도 이 할머니 고래는 손주 곁에 머물면서 생존에 필요한 지식을 가르쳐 주었대요. 할머니 물고기, 할머니는 그 물고기들을 혼자 다 먹지 않고 그 어린 고래에게 얼마간 몰아주었답니다. 이렇게 한 것은 손주가 굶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무엇을 먹어야 할지, 그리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연어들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를 배우게 해서 해준 것이죠. 우리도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을 다 전해줄 수 있는 특별한 영광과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. 노년이 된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칠십일 편 십팔 절에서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. 이분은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나 곧 살아가는 데 필요한 주님의 공의와 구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를 진심으로 원했던 것입니다. 우리가 아직 늙어서 백발이 되지 않았더라도 체험했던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선포하는 일은 누군가의 믿음의 여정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
깨달은 지혜를 나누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은 역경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일지도 모릅니다. 하나님과 사귀어 갈 때 도움이 되어준 사람이 여러분의 삶에도 있었습니까? 오늘 여러분의 지혜가 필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? 하나님 아버지, 저희에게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지혜를 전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주님의 능력과 사랑 안에서 저희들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아멘.